지금까지 우리가 몇 주간에 걸쳐서 교회 영적 사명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교회 사명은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모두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사명은 지난주에 우리가 배운 것으로 다양한 직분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 교회를 성장시키고 교회를 부흥하고 세우기 위해서 주어진 특별한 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은사로 몸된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이 교회의 세 번째 영적 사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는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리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모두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지고 일치가 되어지는 그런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성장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교회 구성원 모두 다 성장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강조사항은 십오 절과 십육 절인데요. 어, 범사에 그에게까지 성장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삶의 모든 일에 성숙한 모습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부분 중에서 앞부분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다양한 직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헌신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된 성도들이 늘어나고 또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만 하면 그러면 그것이 진정한 부흥, 성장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까요? 교회 부흥은 그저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부흥은 숫자가 아니라요, 공동체 개인들의 영적인 성숙도가 얼마나 자라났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성도가 골고루 성장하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삶의 모양을 나타내는 교회가 성숙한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온전한 사람을 이룹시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다로 시작하고 있죠. 이것은 우리 모두 다라는 말입니다.
즉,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야 하는 것은 어떤 사람도 예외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교회에는 수동적으로 출석만 하면서 신앙에 깊이 빠지지 않으려고 작정한 사람들이 사실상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신앙에 깊이 빠지면 내 삶이 엉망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것은 지킬 수 있지만 나머지는 지킬 수 없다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내 일정에 맞추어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신의 일에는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꿈과 비전을 이루려고는 힘써 애쓰고 노력하지만 주님의 일에는 우선순위를 미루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돈을 벌어야 될 때니까, 지금은 공부해야 되는 때니까 모든 것을 미룬 후에 나중에 다 이루고 난 뒤에 나와서 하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과 비전을 주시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비전을 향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고 비전을 이룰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셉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죠. 십 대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나이 삼십이 되었을 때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중간에 분명히 인간의 생각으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 결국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공할 수가 있게 되어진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교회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우리를 통해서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우리가 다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이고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미성숙한 어린아이 상태로 남아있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까? 오늘 십삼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믿는 것, 이것은 믿음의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믿는 것이 하나가 된다라는 말은 이 믿음의 내용이 똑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늘 또 강조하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또 설교를 통해서 또 듣고 또 사도신경을 통해서 또 우리가 고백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내용이 똑같다라는 것은 예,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똑같죠.
그러면 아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안다라고 하는 것은 경험에서 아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냥 지식으로만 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삶에서 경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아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입니다. 즉 신앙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알아갈 수 있습니까? 믿음대로 살아갈 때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된다는 말은 믿음의 내용도 똑같고 믿음대로 사는 삶의 모습도 똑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내용만 같은 것이 아니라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도 똑같은 교회가 바로 성숙한 교회라는 것이죠. 입술의 고백만 같은 것이 아니라 삶의 열매도 동일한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그저 교인의 숫자가 많은 교회가 아니라 성숙한 교회를 원하시고 참으로 그리스도께 붙잡힌 성도들이 많은 교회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항상 예수님 뒤에는 수많은 무리들이 떼를 지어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하루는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오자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도는 어떤 성도입니까? 그저 예수님 뒤만 졸졸졸 따라다니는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그저 군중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는요, 군중이 아니라 제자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삶의 우선순위도 주님 앞에 분명하고 우선순위에 따라서 주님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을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군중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군중들은 결국 주님을 끝까지 따르지 못했습니다. 결국 주님을 떠나버려서 멸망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천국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죠. 그런 의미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제자와 성도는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좁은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사람이 바로 참된 제자이고 성도이고 신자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행함과 함께 역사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하게 되어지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나아가야 할 이 마지막 최종 목적지, 온전한 사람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른다 라고 하는 말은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에 쓰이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목적지가 어디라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을 받아 누리기를 위해서 기도했죠. 우리 삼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즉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라고 하는 말은 그 충만하신 그리스도의 모든 능력과 권세를 받아 누리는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 하는 것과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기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죽도록 일을 하다가 지쳐버릴 수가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왜 주님께서는 나를 도와주시지 않느냐라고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저 쓰러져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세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필요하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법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내 능력으로 삼고 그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싶은 사람, 하나님께서 붙잡고 사용하고 싶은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니 하나님의 마음에 너무나 딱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는 다윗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고 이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된 온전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모든 성도가 다 깨어서 일어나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지는 온전한 사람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분한 데까지 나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에는 한 사람도 예외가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주의 신실한 제자가 되어서 우리 삶의 우선순위도 분명하고 삶 속에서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는 확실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께서 붙잡고 사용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 믿음의 교회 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부터 어린아이의 일을 버립시다. 십사 절 말씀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 성장이 절대적인 필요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언제부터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제부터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즉 지금부터라는 말입니다. 지금부터는 어린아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인 깨달음과 영적인 성장은 항상 현재형입니다. 과거는 없더라는 것이죠. 과거에 내가 어떠했다. 과거에는 내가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었다. 과거에는 내가 성령 충만했고, 과거에는 열심히 일을 했고, 그것이 중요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느냐 아니냐라는 것이 중요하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이제부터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잘 되었을 수도 있고 또한 실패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는 영적으로 잠자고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 육체와 정욕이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떠난 삶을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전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붙잡기 위해 부름의 상을 따라 살아가는 자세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항상 현재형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항상 새롭게 출발하는 것입니다. 늘 새롭게 출발하는 삶, 그것이 바로 성장하는 신앙, 올바른 신앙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가 왜 기도를 하며 왜 우리가 말씀을 듣고 훈련합니까? 그것은 새롭게 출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구약시대에는 비유로, 그냥 오는 것 자체로도 비유로 이렇게 알 수가 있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같은 경우에 성전이 어느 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냐면 그 문이 들어가는 방향이 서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올 때는 동쪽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어 있는가 하면 서쪽은 해가 지는 쪽이고 동쪽은 해가 뜨는 쪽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잘못되어 있던 모든 것들을 가지고 성전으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물을 가지고 나의 죄를 가지고 성전으로 나와요. 그러면 내 죄를 어떻게 합니까? 그 동물에게 단수합니다. 그리고 내가 죽어야 하지만 대신해서 그 동물을 죽이죠. 그리고 각을 뜹니다. 피를 뿌리고 내 잘못된 것들을 그렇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으로 들어가서 예배자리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만나고 난 이후에 나올 때는요, 어떤 마음으로 나오는 것입니까? 새로운 마음, 이제 깨끗한 마음으로, 그리고 주님 앞에 헌신된 마음으로 나오게 되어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성전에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모든 과정들이 이렇게 비유로 다 되어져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배 나올 때 이런 마음으로, 사실은 성전에 나오는 이런 마음으로 나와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나올 때는 새롭게 출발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나 기도를 할 때나 훈련을 받을 때나 어떤 일을 하든지, 아, 이제부터 나는 새롭게 출발하는 마음으로 신앙 또 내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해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훈련하는 것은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리기 위해서입니다. 어리석었던 인간의 생각과 방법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제부터의 신앙 자세가 없기 때문에 늘 예배를 드려도 삶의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내 죄 때문에, 내 과거의 이런 악한 일 때문에 저 동물이 피 흘리면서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그리고 불 속에 들어가서 타는 모습을 보면 내가 새롭게 되어 변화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시간에 나올 때에도 늘 내 죄를 들고 나오셔서 내 죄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채찍을 당하시고 고통스럽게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피 흘리시고 고통스럽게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자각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이 바뀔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우리가 예배를 드림으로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되어지면 무엇도 바뀌어야 합니까? 행동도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 행동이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반복되면 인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려도 기도를 해도 훈련을 해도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행동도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새롭게 신앙하는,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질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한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는 매일매일 새롭게 시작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매일매일 항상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하겠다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입니다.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도록 지금 깨어서 내 자신을 늘 점검하고 늘 새롭게 출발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은 이제부터 어떻게 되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어린아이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된다는 말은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영적인 미숙아를 뜻하는 말인데요. 어린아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어린아이는 자기중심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품어주는 일을 잘 하지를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인 어린아이들은요, 다른 지체들을 생각하지를 못합니다. 품어주지를 못합니다. 오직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늘 그렇기 때문에 늘 이랬다 저랬다 변덕스럽기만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 신앙이 많이 떨어지면 심방을 가서 권면을 하게 되죠. 그러면 말씀을 듣습니다. 또 기도를 합니다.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잘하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너무나도 쉽게 옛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훈련을 받을 때에는 은혜를 받고 결단도 해봅니다. 그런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면 항상 어린아이처럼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는 신앙인으로는 자라갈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신실한 교회 일꾼이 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도 하고 싶고 자기 욕심도 채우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비유 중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은혜를 받아서 뿌리를 내리긴 합니다. 말씀을 듣고 신앙을 생활을 제대로 해보겠다고 결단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자라납니다. 그런데 가시떨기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자라지만 열매까지는 맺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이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아멘. 지금 자신에게 처한 현실 앞에 무너져서 가시떨기 같은 밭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린아이 두 번째 특징은 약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항상 보호가 필요하죠. 언제나 보호자가 지켜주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 사고가 날지 모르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영적인 어린아이도 마찬가지인데요. 언제나 누군가 돌아보아야만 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혼자는 일어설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린아이는 쉽게 유혹에 빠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쉽게 속임수에 넘어가고 유혹에 넘어가 버리고 맙니다. 또 무엇이든 곧이곧대로 믿어버리고 다른 사람의 말에 영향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라고 했습니다. 영적 어린아이들은 신앙의 본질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인 사기꾼에게도 잘 넘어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진리의 기준이 분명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들어보고 이 사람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사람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뭐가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진리인지 이단인지도 판단하지 못하고 그저 영향을 받고 따라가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 온갖 교훈의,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는 사람이 되고야 만다는 것이죠.
요동한다라는 말은 조타장치가 망가진 배처럼 바람 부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요즘 우리 삶으로 가지고 오면 핸들이 고장난 차를 타고 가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런 차들을 타고 여러분 도로를 질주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리 받고 저리 받고 큰일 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도 이렇게 장성하지 못한 영적 어린아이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만을 생각합니다. 혼자서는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쉽게 유혹에 무너집니다. 이런 모습을 가지고는 교회가 온전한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루빨리 이런 모습을 벗어 던져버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인도 예전에는 어린아이와 같았지만 장성하게 되어서는 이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의 일, 어린아이들이 많이 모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기 생각만 하다 보니까 먹을 것 하나 가지고도 싸우고 놀이거리 하나 가지고도 싸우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교회의 영적 어린아이들이 많으면 온전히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툼이 있고 시기와 분쟁이 있고 시험에 들어서 교회가 시끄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영적 아이의 어린아이의 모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십삼 절 말씀에서 본 것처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즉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믿는 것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이 분명해야 합니다. 단지 지식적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경험하고 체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분명히 확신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는 어린아이의 일을 다 내어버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지는 온전한 사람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져 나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런데 부흥하고 성장하는 일은 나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뒤로 물러나 있기에 우리가 잘 성장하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영적 어린아이의 모습을 탈피하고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앞뒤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포함한 모든 성도들입니다. 본문 십삼 절이 분명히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렇게 어린아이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출발하는 것은 언제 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본문 십사 절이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어린아이의 일을 벗어버리고 장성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새롭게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